오색단풍 아름다운 가을, 광주시 곤지암 한반도 중앙기도원. 사도행전을 이어가는 기도행전 그 발걸음을 함께할 사람들입니다. 매주 목요일 출발하여 이박 삼일 일정으로 이루어지는 기도 순례길. 한국교회의 부흥과 기도의 열정을 품고 떠나는 순례길입니다.
이제 기도원은 많지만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를 한다든지 또는 이제 은혜 받기를 원한다든지 어떤 특별한 역사들이 일어난다든지 이런 것들이 <clears throat> 너무 없어서 어 이제 어 기도원 순례길을 통해서 어 기도원이 부흥되기를 바라고.
밤늦은 시간 남경산기도원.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에 주 예수 앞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신나게.
다음날 아침, 김대성 목사님과 소명중앙교회 성도들의 피와 땀으로 세워진 기도원을 돌아보며 깊은 은혜와 감동의 시간을 가져봅니다.
안녕하세요. 일일 리포터를 맡게 된 문주숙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산청에 있는 큰 십자가 기도원에 왔는데요. 이십일 기 순례길에 함께 동참한 우리 목사님들과 함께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 왔어요. 굉장히 은혜를 많이 받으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오늘 어떻게 오시게 됐는지 그 계기를 잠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저는 이제 세계 기독교 부흥운동 협의회 우리 김대성 목사님이 총재님이시고, 어, 제가 이제 에, 총재님을 이렇게 함께 에, 보필하고 사역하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서울 세부협이 주최가 되어서 이렇게 오게 되었는데요. 제가 구기의 순례를 참여하고 이제 두 번째 오게 되었습니다. 그 여기는 참 우리가 내가 오고 싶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 꼭 필요한 분만 오시고 또 오시면 틀림없이 은혜를 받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기도운동에 참여하고 이 순례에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시군요. 아, 그러시다면 같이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이 계시거나 하시면 우리 사무총장님께 연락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멋진 우리 강도사님, 예, 강도사님 계신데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강도사님께 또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해서 제가 간단하게 어, 우리 강도사님께는 특별히 어, 하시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했잖아요.
네.
어, 요 경남 통영에 저희 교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은혜로 이 대한민국 땅을 다 밟고 기도하게 하신 너무너무 감사해요. 예, 이 땅이 제 땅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땅이니까 제 땅입니다. 저는 그래서 기도합니다. 이 땅의 복음이 모두 다 변화받게 해달라고. 예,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이 땅에 있는 복음이 더욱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를 간절히 원하고요. 그러면은 우리, 우리 목사님은 어떤 은혜를 받으셨나요?
네, 만나서 반갑고요. 제가 이번 기도행전을 같이 참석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외국에서 있을 때 기타 하나 들고 동서남북으로 순례길을 떠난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기도로 이렇게 우리나라를 전국을 밟아볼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거, 우리가 무슨 일을 해서가 아니라 그냥 기도행전이라는 이름으로 함께 이 나라를 밟을 때 하나님은 이 나라를 회복시키시고 온 열방을 회복시키신다는 그러한 역사의 현장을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써내려가고 있다라는 놀라운 은혜를 받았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이십일 기 순례길 함께 하신 우리 목사님들을 만났습니다.
한려수도 푸른 바닷물결을 헤치며 사량도 등대 기도로 향합니다.
감사합니다.
현지인도 감동받는 사량도 등대 기도원.
우리 백대 명산에 등재되어 있는 스물여덟 번째로 등재되어 있는 옥녀봉과 지리망산이 있습니다. 이 산은 전국적으로 아주 유명한 산이고, 그리고 여기에 섬 전체에는 섬의 특색인 수려한 어떤 경관과 자연적으로 생긴 어떤 이 바위 암초, 바위들이 정말로 멋있게 잘 어우러져 있고, 특히 어, 여기 섬에는 포인트는 낚시가 아주 철마다 어종이 다양하게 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예.
사랑도의 아름다운 섬에 등도, 등대 기도원이 세워져서 참 고맙고 감사합니다. 사랑도에서 사랑하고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성령의 역사로 응답과 기적을 체험하는 기도행전을 이끄시는 김대성 목사님,
문주숙 권사님.
지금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평생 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지금 아름다운 장면을 보시고 이미 행복해지셨을 텐데요. 오늘 행복한 만남은 여러분이 너무나 좋아하고 존경하시는 소명중앙교회 그리고 기도원 사역을 하시고 예, 전 세계 곳곳에 아, 귀한 부흥사로 크게 쓰임받는 김대성 목사님을 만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목사님.
반갑습니다. 예, 야, 사도행전을 이어가는 기도행전 이박 삼일을 마치고 지금 이제 다 성도님들을 보내시고 이렇게 저와 함께 <laughs> 어, 지나간 시간들을 함께 회고해 보고자 합니다.
네,
목사님 안 피곤하세요?
아주 쌩쌩합니다.
아, 정말 생생합니다. 우리 김대성 목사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사도행전을 이어가는 기도행전, 이 기도행전만큼은 활활 타오르고 아주 살아있습니다. 네, 어떻게 처음 시작을 하시게 되셨는지요?
아무리 피곤해도 사람이 숨을 쉬어야지 잠자다가 숨 쉬는 걸 잊어버리면 무덤에 들어갑니다.
네. 아, 아멘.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크리스찬들의 호흡은 기도인데 이 기도만큼은 지켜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멘. 네. 아멘. 이 지금 목사님께서 친히 세우신 기도원이 어, 이 난세에 지금 현재로서는 여섯 군데, 여섯 군데.
네, 그렇습니다.
예, 이곳이 또 다 목사님께서 직접 집회를 인도하시는 그런 장소고, 예, 그것이 바로 어, 또 성도님들이 동행하면서 자연스럽게 어, 사도행전을 이어가는 기도행전이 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첫날 저희들이 달려간 곳이 바로 남경산 기도원입니다.
네.
네, 남경산 기도원은 역사가 얼마나 됐죠?
정확한 역사는 칠십오 년 됐습니다.
아, 오래됐군요.
네.
목사님께서 직접 어, 시작하신 지도 꽤 됐는데요.
이십삼 년 됐네요.
네, 어떻게 시작되셨고 어떻게 운영을 하고 계신지요? 음.
호남권에는 그 기도의 성지 역할이 되고 영적인 어떤 모체 역할을 한 기도이었댔는데 아마 그 원장님이 돌아가시고 초토화되고 다른 용도로 쓰인다고 해서 의분이 생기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음. 네. 네. 아.
이런 기도원에 좀 지켜줘 이어져 내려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 때문에 집회 갔다가 여러 계기를 통해서 기도원에 개입하게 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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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아름답게, 어, 그런 모습이 갖춰졌고요. 어, 참 그 위에 그 능력 바위?
아, 그것은 성도들이 와서 하도 여러 가지 체험을 많이 하고 성도들이 그냥 그 바위에서 기도를 많이 하는데 응답을 많이 받고 능력바위라고 부르더라고요.
기도 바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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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곳에서, 어, 잘 주무시고 두 번째 날은 산청으로 갔습니다. 예, 산청에는 어떤 기도원입니까? 네.
제가 남경산 기도원을 한 이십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참 많이 들어오세요.
네. 예.
이게 수천 명씩 매년 여름에는 오셨다 가시는데
네.
이게 영남권에는 거의 안 오고 호남권 분들만 많이 오시더라고요.
예.
늘 보면 백 명이 오면 두 명 정도밖에 영남권 분들이 안 오세요.
아.
그래서 늘 야, 우리 기도원이 영남권에 있으면 복음의 불모지인 그곳에 불을 붙일 수 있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던 차에 제가 호남권에서 제일 가깝고 거리상 다니기 좋은 위치에 지리산 넘어서 산청이라는 곳에 그 좋은 장소를 허락하셔서 기도원을 열게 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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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청에 있는, 예, 큰 십자가 기도원에서 오전 예배를 드리고 기도회를 갖고 바로 달려간 것이 이제 통영입니다.
네.
야, 통영은 완전히 그 관광 단지잖아요. 예?
이제 그 통영 기도원은 그 통영의 삼십 분 거리에 배를, 배로 건너가서 사랑도라는 관광 명섬이 있더라고요.
네. 음. 네. 네.
거기에 또 뭐 유스호텔이고 사우나탕이고 이렇게 했던 자리가 묵혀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로 거기를 등대 기도원이라고.
네. 아.
그래서 이제 기도원 투어 하다가 바닷바람도 좀 쐬고 갈매기 먹이도 주고 또 가서 거기서 예배도 드릴 수 있으니까 그걸 기도원 순례하신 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코스더라고요.
네. 아. 네. 네. 아우.
그래서 그걸 개발하게 됐죠.
너무나 아름다운 그런 장소에 위치해 있고, 아, 앞으로는 거기에는 뭐 청소년들도 굉장히 많이, 예, 가족 단위로 오겠어요.
지금 청소년들이 교회를 외면하는데 야, 섬에 가자, 배 타고 간다 이래 하니까 또 쫓아오는 애들이 많아요.
네. 그렇죠. 네. 뭐 가는 곳마다 감동의 연속이었어요.
네.
바로 이제 둘째 날, 아, 그렇게 해서 거기서 또, 어, 배를 타고 오후에 나와가지고 달려간 곳이 어디입니까?
네. 대전이죠.
하도 많이 가가지고, 어, 맞아. <laughs> 대전 아름다운기도원.
네. 네.
야, 이곳도 정말 아름다워요. 네, 이름하여 그냥 아름다운기도원이라고 <laughs> 이렇게 지으셨네요.
그렇죠.
네.
이제 그 기도원을 세우게 된 것은 제가 이제 경기도 광주에서 목회를 하다 보니까 그 장성에 있는 남경산 기도원을 이십 년 넘게 매주 다니다 보니까 대전이 중간쯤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중간이죠.
그래서 늘 지날 때 이 정도의 거리면 좋겠다.
네.
또 중간에 있으면 한번 들려갔다가 들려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로 있던 차에 어느 목사님이 여기 기도원 꼭 하셔야 될 자리입니다 하고 참 얘기하셔서 가보니까 정말 괜찮더라고요.
네. 음. 아. 네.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을 모시고 갔더니 좋다고 전체가.
아, 너무 좋아요. 네. <laughs> 네, 다른 곳도 뭐 너무나 시설이 다, 예, 아, 특색 있게 다 갖췄지만 대전에 있는 아름다운 기도원은 특별히 곳곳에 여러 장소를 해놓으신 것 같은데요. 네.
그 좀 도심권 안에 바로 옆에 있으면서도 성도들이 오면 기도하기 좋도록 그 기도 방들을 이렇게 박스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서 마음껏 개인적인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을 줄 수 있게 했고, 정자 같은 거나 이렇게 쉼터를 만들어서 이렇게 기도원마다 성도들의 그 삶의 어떤 풍요로움을 더해주고 하나님과 또 대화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를 원했죠.
음. 네. 나눠서. 예. 예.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다가 우리 대전에는 특별히 그 삭개오 나무라고 나무 위에다가 이렇게 올라가면 기도하기 좋게 만들어서 나무 위에 뽕나무 위에 올라가서 그 삭개오가 주님을 만났듯이 거기서 주님 만나는 그런 장소, 뭐 이런 특색 있게 아름답게 꾸몄죠.
네. 네. 아. 네. 그렇죠. 예. 아름다운 기도원에서 또 뜨겁게, 예, 말씀과 또 기도로, 아, 우리의, 예, 쉼과 힐링 그런 시간을 가졌고요. 그, 어, 대전까지 아름다운 기도원의 시간이 그냥 휙 지나갔고 이제 거기서 잘 주무시고 어디로 달려갔죠?
이제 경상북도 봉화에
예, 다시 경상도로 내려갑니다.
네, 그 옆으로 이제 가서 봉화에서 백두대간 기도원이라고 하는 곳.
네. 응, 네. 백두대간 기도원. 이야, 이름이 또 기가 막힙니다. 네.
네,
이것은 뭐, 에, 통일을 예비하는 또 백두산과, 에, 연결된, 그렇죠.
지리산까지 연결된 그 산맥을 백두대간이라고 부르죠.
기도의 줄기로 잡아서.
네.
이야, 여기는 원래 어떤 장소였죠? 네.
거기 옛날에는 무슨 초등학교였다가 재화원이라고 해가지고 꽃 있는 마을로 해서 어떤 의사분이 그걸 가꿨던 자리이기도 한데 미국으로 가시니라고 이렇게 묵혀 있다가 저희한테 오게 된 거죠.
음. 와, 네. 예. 음. 네. 네. 음. 네. 그렇군요. 예, 백두대간을 통해서 또 우리가 함께, 예, 땅 밟기도 하고 기도회도 하고, 예, 그 다음에 그렇죠.
네. 이제 시작되는 거라 기도를 심기 위해서 한번 갔죠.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 기도원 바로 이 장소입니다. 이것이 바로 곤지암에 있는 한반도 중앙 기도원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야, 여기도 정말 시설이 좋아요. 예, 이곳이 원래는 네.
네. 여기에 강문호 목사님이라고 하시는 목사님이 성막을 가지고 이렇게 세미나를 많이 하셨는데 바로 이 자리가 강문호 목사님의 성막 수양관으로 참 힘들게 그 당시에 지어졌던 고생 많이 하시고 지금 교회를 확장시키기 위해서 이걸 저희한테 매각하고 가셨는데, 이게 이제 그 당시에는 너무 좀 안 좋아 보였는데 지금 이제 건재함에 전철도 들어오고 길도 많이 좋아지고 수도권에서 이제 진입하기가 좋은 여건이고, 또 수도권 안에 있으면서도 강원도 같은 골짜기고 양쪽에 물이 흐르는데 모아준 배산임수의 정말 최고의 명당자리라.
아, 그러면 예, 예, 아, 예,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아, 전국에 있는 어, 기도원 그리고 어, 선교지를 통해서 이렇게 귀한 사역을 이어가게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어떤 예, 비전이 있으십니까? 음, 음.
저는 기도가 살아야 교회가 살고 교회가 살아야 민족이 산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예수님은 일찍이 제자들에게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해답을 줬어요. 제자들이 우리는 왜 안 됩니까 하고 물을 때 기도 외에는 길이 없다.
아멘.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아멘.
우리 한국교회가 살아서 부흥되던 그 시절에는 목사가 문제만 생기면 기도원 갔어요.
그렇죠.
신년 되면 당연히 기도원 가는 줄 알았어요. 기도원은 사람들이 인산인해로 몰려들었고, 그때는 어느 곳에 가든지 십자가만 꽂으면 귀신이 소리 지르고 나가고 어둠이 떠나가고 교회가 세워지고 전 세계, 아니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교회를 칭송했어요.
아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들은 영권 앞에 무릎 꿇었어요. 기도하던 시절에.
아멘.
어느 날부터 교회는 기도원을 외면하기 시작했어요. 기도원 못 가게 빗장을 닫았어요. 우리 교회에서 기도한, 기도하면 되지 어디 가냐고 했어요. 근데 한 가지 놓친 게 있어요.
예.
아무리 맹렬히 타는 숯불도 흩어놓으면 꺼집니다.
아.
기도의 용사들은 뭉쳐서 훈김에 타올랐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기도 불이 꺼트려지는 역할을 교회에서 목회자가 못 가게 막아버림으로 기도원들은 다 무너지고 구십 퍼센트 기도원은 문 닫았습니다.
아멘. 아멘.
지금도 거의 내놓았습니다.
예.
기도원이 살아있을 때 교회가 살아있다는 그 생각이 저로 하여금 다시 기도원 살리기 운동을 해야 되겠다.
아멘.
이게 제 일념으로 제 모든 목숨 걸고 모든 걸 다 투자해서 여기저기 기도원을 세워가면서 제 힘으로 못하니까 호소하면 여러 성도들이 후원도 해주고 교회들이 또 선교헌금식으로 보내주기도 하고, 그래서 이 운동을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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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영육간에 강건해지는 귀한 시간으로 우리 사도행전을 이어가는 기도행전. 예, 저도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다음에 또 <laughs> 아, 제가 너무 많이 은혜를 받았어요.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영광입니다.
예, 근데 네, 목사님 정말 이렇게 건강한 시간으로 저희들을 인도해 주셔서 감사하고 정말 큰 은혜 받았습니다.
감사해요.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